예, 전국의 26,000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망겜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타르코프 소식들과 잠수함 패치 소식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저는 타르코프 레카를 오랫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계속할 수 있었고요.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상고온 이벤트가 있었죠. 저번 세기말 때 처음으로 등장했던 돌발성 이벤트와 같은 거였는데요. 날씨가 더워진다는 일기예보 기사가 페이스북에 등장을 했었습니다. 기사가 뜬 이후에 수분 소모량이 기존의 마이너스 2 정도에서 마이너스 4로 2배가 늘어났었고요. 상점에서 판매하던 수분 관련 아이템들이 사라졌고 hideout에서 슈퍼 워터로 물을 만들 수 있었는데 생산하는데 드는 시간이 기존의 5시간 반 정도에서 24시간까지 걸리도록 급증을 했었습니다. 일기예보에 적힌 대로 해당 기간 동안에 게임 내에서 비가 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한 것도 딱 맞아 떨어지면서 상당히 직관적이고 심플한 이벤트였는데요. 심플하면 뭐하겠습니까? 안 그래도 요즘 게임이 불발이다 뭐다 빡치는데 사람들 열만 더 오르는 이벤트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뭐 모르고 나갔다가 탈수 걸려서 뭔가 싶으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를 노리지 않고 metabolism 레벨을 빠르게 올리시는 16급 멘탈을 가지신 분들도 보였던 것 같은데 정말 탈콥 최적화 능지가 아닐 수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진짜 즐기시는 자들이죠. 이런 이벤트로 사람들이 재미도 좀 주고 뭐 심심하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너무 단순한 이벤트였던 데다가 외부적으로 흥행에도 실패했으니까요. 예정됐던 대로 8월 1일까지였는데 이게 8월 1일 엊그제 이벤트가 종료되면서 이 수분 소모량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상점에 그 사라졌던 물도 돌아왔고요. 그런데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거는 이번 시즌 초기화 한 달 만에 이런 이벤트를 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몇 달이라는 기간이 남아있는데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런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드는데요. 자꾸 우리들 보고 손해를 보는 이벤트만 좀 하지 말고 저번 세기 말 때처럼 어쩌다가 운이 좋으면은 뭐 10만 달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있었다시피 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마이너스가 되길 바라는 이벤트만 할 것 같아 보이니까 되게 밉잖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그 다음 소식은 타르코프 지금 현재 여름 할인 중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8월 3일 오전 6시 1분부터 8월 6일 오전 5시 59분까지 현재 할인이 진행 중입니다. 매년 8월 3일에는 여름 할인을 시작을 했었는데 올해도 하고 있습니다. EOD는 20% 할인을 하고 나머지는 15% 할인입니다. 제가 할인 얘기를 드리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타르코프를 안 하는 사람들 더러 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번 시즌 카파 컨테이너 사실상 못 따는데 EOD를 살려고 벼르고 계시는 탈북인들 더러 업그레이드를 싸게 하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할인을 하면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예, 당분간은 옴닉 사태 조심들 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요즘 헤드 조스가 제철이죠. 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은 잠수함 패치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소음기 에르고가 너프가 됐습니다. 지금 프리셋 한번 가보시면은 이 modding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에르고가 39였고 제가 저장했을 당시에, 그리고 수직 반동이 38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에르고 35.5, 약 4 정도 떨어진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수직 반동은 그대로죠, 38. 그래서 약 한 10에서 20% 정도 소음기들의 에르고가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너프가 됐어요.
그 소음기를 끼면 원래 에르고가 내려가는데 더 내려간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될 건 아니겠지만은 뭐 gunsmith task 중에 소음기를 껴야 되는 경우에는 task를 못 깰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도 똑같이 제한이 완화가 돼가지고 어려워지지는 않을 듯 합니다. 문제가 있다면은 지금 불발이라던가 뭐 총기 고장 때문에 소음기를 웬만하면은 걸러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더더욱 까다로운 선택을 하게 만드는 중입니다. 예, 좀 심하다 싶어요 지금. 그리고 이거 말고도 상인의 물물거래가 이번에 12.11 패치 이후에 두 번째 대규모 잠수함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쭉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위키에 정보가 뜬 것도 있고 안 뜬 것도 있고 섞여 있어가지고 제가 확인된 것만 우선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라포를 보시면 VSS 교환이 새로 신설됐어요. 근데 이게 라쳇이랑 이 사이클론 배터리를 가지고 오는 교환이 추가가 됐고요. 이거는 뭐 그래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 다음 게 사실 선을 좀 넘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 밑에 보시면 프라포 4레벨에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상점의 교환이. 이게 뭘 교환하는 거냐면 그 롱 플라이어랑 COFDM 그 저기 무선 송수신기 있죠. 10만원짜리 그거랑 카 배터리를 가져와가지고 VSS로 교환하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선 넘었죠. 말이 안 되죠. 이거를 가져오라. 이것만 해도 10만원이 넘는데 5만원, 6만원 하는 총인데 이거를 뭐 10만원 이상 교환을 하라는 말도 안 되는 거래가 추가돼가지고 한 놈만 걸려라 사기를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후교환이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다음 therapist 차례인데 빨간색 치약 두 개를 가져와서 초록색 치약 하나를 교환하는 게 생겼는데 이 초록색 치약이 hideout의 화장실 1레벨을 처음 지을 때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래서 처음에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화장실을 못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거를 오픈한 지 한 달이 지나가지고 이제서야 추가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추가 하나 마나 같은 게 뭐냐면 이 빨간색 치약이라고 사실 찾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이거 사이즈도 비슷하고 어디서 찾는지 찾기도 힘든 놈이라 가지고 이거를 두 개를 가져오라는 거는 사실 그 두 개 찾느니 이거 하나 먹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추가 하나 마나한 그 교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dog tag 케이스 거래 가격이 원래는 44만 루블 정도였는데 34만 루블로 10만원 깎아줬습니다. 뭐 이거는 괜찮은 패치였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이거 괜찮네 뭐 이런 장점도 있네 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이제 스키어 열어보고 뒤통수를 세게 맞았는데 보시면은 지금 스키어 원래는 3레벨에 있었던 뭔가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지금 느낌 오셨겠죠? MK47 교환이 원래 3레벨 교환에서 4레벨 교환으로 올라갔고 거기다가 원래는 7만원대였나? 한 8만원이었는데 가격이 10만 루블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즌 벡터와 비슷하게 상인 레벨과 가격을 너프해버리면서 이것이 OP총이다 라는 거를 증명을 해버렸습니다. 저번 시즌도 벡터가 OP총이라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이 가격 올려버리고 너프해버렸죠. 똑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M4가 너프를 먹은 상태라 가지고 지금 반동이 30대 들어가기 굉장히 어렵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 얘 MK47은 현재 반동이 40 밑으로 갈 수도 있고요. 38인가까지도 나오던데 40이라고 해도 연사 속도가 느려가지고 반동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고요. 동구권 7mm BP탄 구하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 총은 OP긴 했습니다. 너프를 먹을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한 달 만에 전격적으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다른 애들은 별 차이점 없었고요. 레그맨으로 넘어가는데 레그맨은 기존에 있던 교환 두 개가 사라졌어요. Antique Base와 Chainlet을 가지고 와가지고 탁텍으로 교환해주던 그게 있었는데 그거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교복으로 많이 입는 울레이를 교환을 해줬었는데 얘한테서 사라지고 예거한테로 넘어갔습니다. 다음은 예거로 넘어가는데 예거가 이번에 잠수함 패치로 수혜를 많이 입었습니다. 예거 1레벨 때 보시면 플래시 드라이브 3개를 가져오면 dog tag 케이스 하나로 교환해주는 게 신설이 됐습니다. 예거는 진짜 이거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비싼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플래시 드라이브가 현재 5만 루블 정도 할 거거든요. 그렇죠. 5만 루블 정도 하기 때문에 이거 3개면은 15만 원에 교환을 할 수 있는 건데 아까 보였다시피 테라피스트가 이거를 34만 루블에 팔고 있기 때문에 반값에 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걸 쓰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예거 1레벨에 헌터를 교환해주는 게 새로 생겼어요. 헌터를 2개를 가져오면 헌터 이거 하나로 교환해준다고? 이거 무슨 교환이지 싶겠지만 헌터가 보통 scav를 굴릴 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헌거 내구력이 따라있는 상태로 이제 얻게 되실 건데 이거를 2개를 가져오면 새 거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거 새 거입니다. 이거 내구력 100짜리죠. 그래서 헌거를 2개 가져오면 새 거로 바꿔주는 교환이 새로 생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드카 2개를 가져오면 택 30 그 4배율짜리 스코프로 교환을 해주는 신규 교환이 생겼습니다. 이것도 뭐 쓸만한 스코프이기 때문에 초반에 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교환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 다음 얘가 2레벨에도 생긴 게 몇 개 있는데 우드 클럽 가져와가지고 그리즐리로 바꿔주는 교환이 생겼고요. Antique Base를 가져오면 서바이벌 키트로 교환해주는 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는 있으나 마나한 겁니다. 왜냐면 둘 다 막 우드 클락이나 이 베이스나 둘 다 4만원짜리인데 4만원 안 하거든요. 이거 둘 다. 이거는 손해보는 겁니다. 없어도 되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울레이, 이거 울레이 교환이 원래 레그맨이 해주던 거를 예거가 가져왔습니다. 내용은 똑같고요. 그대로 옮겨왔다 보시면 되고 M700 레밍턴 저격총 교환이 이제 beard oil 하나로 교환하는 게 생겼습니다. 좀 더 싸거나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괜찮은 교환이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거 3레벨 상점에는 또 이제 몇 개가 생겼는데 이게 only 화물 부서 열쇠죠. 예, logistics 열쇠를 이제 task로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교환을 해줍니다. 이게 이제 task에 필요한 열쇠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들 찾아가지고 가격이 좀 비쌉니다. 이게 아마 19만 루블 정도, 그렇죠. 19만 루블 정도 하는데 이거 교환으로 사면은 가격이 조금 쌀 겁니다. 그래서 task 아직 못 깨신 분들 계시다면 이거 교환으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열화상경, 게임보이 도트, 게임보이 열화상경이라 부르는 거 있던데 이거 교환을 이제 이 밀주로 교환해 주는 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누가 봐도 손해죠. 예, 플리마켓에서 4만원에 살 수 있는 거를 누가 이거를 밀주가 하나에 한 19만 루블 정도 할 건데 이걸 누가 이걸 교환을 하겠습니까? 그쵸? 절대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교환이기 때문에 사기치는 겁니다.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거 4렙 상점에는 또 중요한 게 생겼어요. 저 이번 새로 생긴 겁니다. 이거 두 개가. 그래서 weapon case도 피스톨 케이스 5개와 fuel can, 연료캔 5개를 가져오면 교환을 해주는데, 이게 이제 가격으로 따지면 권총 케이스가 대략 20만이라 가지고 다 합쳐서 100만에 파란색 연료통이 대략 하나당 한 10만원씩 잡으면 한 50이니까 150만 루블로 이 weapon case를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weapon case 시세가 아마 300만 루블 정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반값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꽤 해볼 만한 거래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 weapon case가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weapon case 2개와 그리고 총알 케이스 2개를 가져오면 교환을 해주는 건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거를 교환으로 해가지고 weapon case를 사면은 150만 루블이니까 2개를 가져오면 300만 루블이죠. 그렇게 친다 하면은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거의 한 반값 가까이 해가지고 살 수 있게 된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교환으로 해서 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교환으로 생긴 게 레이더를 6마리 잡아야 되는 Eraser Part 2 task를 깨시고 나면은 카메라 렌즈 2개를 가지고 이제 이 카메라로 교환을 해주는 교환이 생깁니다. 플리 마켓에서 사면은 한 3만 루블 안 되게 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교환이 새로 생겼다, 그 정도 정보만 밖에 안 되는 거고, 이 다음에 알려드릴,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이야기 때문에 사실 또 어질어질해지는데, 타르코프 중후반부의 가장 필수템으로 여겨지는 C케이스 이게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예거 4레벨로 옮겨갔습니다. 원래는 예거 3레벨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거 4레벨로 너프를 먹었어요. 올라갔습니다. 재료 자체는, 교환 재료 자체는 변하지 않았는데 이게 이제 4레벨로 올라갔기 때문에 좀 난이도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상인 교환 변경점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뜨면은 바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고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